현 시간부로 제가 통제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대리님은 권한이 없다는 겁니다.
내 대원들이야. 당장 기동대를 투입해야 돼.
그럴 순 없습니다.
이건 자네 소관도 아니야.
때려.
장군님, 해병대가.
노리스, 좀 비켜.
예, 장군님.
문제가 생겼어. 이 시간부로 러시아가 모든 소통 채널을 차단했고 육함대가 흑해로 이동 중이야. 그리고 화학무기는 아직도 소식이 없어. 이건 모두 네가 저지른 일이야, 라스. 네가 해결해.
장군님, 아직은 정보가 더 필요합니다.
제발 정보는 이제 그만해. 확실한 걸 가져와.
존,
라스,
어디야?
임무 중이야.
문제가 생겼어.
러시아?
소문자 테러범들이 화학무기를 확보했어. 어디갈지 몰라. 파리, 뉴욕.
런던.
브리핑해줄까?
했잖아.
카일 경사 들리는가?
라저.
테러 위협 단계 최고로 격상, 적 다수, 자살폭탄 또는 그 이상의 공격이 예상된다.
현장의 저격수는
배치하지 않았다. 시민을 불안하게 만들 순 없다.
테러범도 알고 있습니까?
카일, 런던은 전쟁 한복판이 아니다. 알겠나?
알겠습니다. 오버.
추가 지원은 없나 보군. 빨리 잡아야 합니다.
정신 바짝 차려, 어?
알겠습니다. 네. 우측 흰색 밴.
무기가 보인다. 놈들이다. 북쪽에 수상한 흰색 차량 확인하겠다.
확인. 공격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발포를 금지한다.
왼쪽 흰색 승합차.
빨리 체포해! 빨리 도망쳐! 거기서! 움직이지 마! 경찰이다! 손들어! 손들어 당장! 엎드려! 당장! 빨리 엎드려! 놈들이 도망친다! 총을 갖고 있어! 진짜 부르기 당했다 이 개새끼들!
세이버투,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
피커딜리 광장의 IED 폭발! 경찰 사망! 사상자 다수 발생! 폭탄 처리반과 의료 지원팀을 요청한다! 여기서 나가셔야 합니다! 여기서 당장 나가야 합니다! 빨리 대피하세요!
놈들이 탄토 건물 옥상에서 쏜다! 쏘고 있다!
위험합니다.
탄토 끼를 입었다! 먹겠다! 놈이 다 먹겠다고! 밖에서 2차 폭발이다! 메인 광장 북쪽에서 2차 폭발!
일단은
전대원에게 전달한다. 현장이 공격 폭발 중 모두 아이콘을 확인하라. 놈들이 시민을 쏜다.
레이븐, 여기는 세이버투!
대응팀이 이동 중이다.
서둘러.
사격주의, 사격주의! 안에 시민들이 있다. 전대원! 용의자들이 북쪽의 탄토 빌딩을 향해 가고 있다. 대상은 고자이촌 남성 2명, 서버셋 자동 소총으로 무장, AK로 보인다. 한 명은 방한모 착용. 트로이 도착 시간은 언젠가? 알파 위스키 23-04 오버.
놈들 탄토 안에 숨었습니다.
전대원, 빨리 도망가는 공격이다. 다수 발생. 아이스원 또는 그 용의자가 최소 4명이다.
여기는 세이버투. 서적을 확보했다.
전대원, 시민들이 분수역 버스에서 내리고 있다. 지원해야 한다. 알겠다. 용의자들이 북서쪽 탄토 빌딩을 접근 중이다. 전대원,
형사님, 시민을 쏘지 마.
괜찮나?
형사님, 안으로 가야 합니다. 이 빌딩이 막혀 있습니다.
레이븐, 세이버투! 탄소 건물 외부 폭발! 경관들이 쓰러졌다!
필요하네. 인질 상황은 어떤가?
아군이다!
아군이군. 무기는?
있습니다.
예. 프라이스 대위다.
카일 경사입니다.
따라와.
모퉁이 조심해.
여기요!
인질 위층이다.
살려주세요! 도와줘요! 살려주세요! 여기에요!
살려주세요! 제발! 경사 빨리 이쪽으로. 살려주세요! 전 테러범이 아닙니다! 이렇게 죽기 싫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할 수 있겠나?
하고 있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터지겠어.
못하겠습니다.
시간 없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폭탄은 처리됐다. 의무반을 대기시켜라. 인질을 데리고 간다. 진정하십시오. 여기서 나가게 해드리겠습니다. 괜찮나?
괜찮습니다.
가지. 많은 목숨을 구했다, 카일.
이건 막을 수 있는 테러였습니다. 모두 다 정치질만 하느라 그들이 우리 손발을 묶지만 않더라도
그게 이 망할 놈의 현실이지.
왜 우린 구경만 해야 합니까? 정치질은 때려치우고 가서 싸워야. 대위님,
계속해.
이런 지휘체계 아래서는 답이 없습니다, 대위님. 저희한테 언제 어딜 가고 하면서 정작 방법은 없어요. 몇 주 동안 쫓고 있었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갖고 있나?
있습니다.
좋아, 카일. 나와.
알카탈라가 지네들 짓이라고 떠들고 있어.
우르지크스탄의 늑대가 시켰겠지.
알렉스가 화학무기를 찾으려고 그쪽에 침투했어.
그럼 해방군의 지원이 필요할 테니 그쪽 지휘관을 만나보라고 해.
카림이랑 아는 사이야?
그런 셈이지. 내 이름을 대라고 해. 안 그러면 죽어.
프라이스가 전하는 메시지가 뭐지?
그쪽이 카림인가? 난 알렉스야.
말해봐, 알렉스.
이거 기밀인데, 응?
나왔어. 밖에서 대기해.
이틀 전에 테러범들이 러시아 화학무기를 탈취했어.
알카탈라나 할 짓이야.
러시아는 너희나 알카탈라나 다 똑같이 보고 있는데.
나한텐 알카탈라나 러시아나 다 똑같은 놈들이야. 둘 다 테러범이지. 우린 절대 가스는 안 써.
그럼 뭐 그들이 빼돌리기 전에
어디로? 유럽? 아니면 미국? 우리에겐 일상이야.
대장, 시간 다 됐어. 누구야?
알렉스, 여긴 내 오빠이자 참모인 하디르.
CIA인가?
프라이스 대위 쪽이야.
그럼 러시아 적이건.
뭐 도와줄 친구들이 좀 있지. 결정은 당신 동생이 하겠지만.
당연하지. 파라가 대장이니까. 러시아군이 아직 여기에 남아있어.
놈들을 여기서 몰아내야 돼. 다 동의하는 거지. 맞나?
아?
바르코프의 부하들이 도시를 점령했어. 놈들을 공격한다.
우리 미사일은 없지만 방법이 있지.
동의하면 도와주지. 실력을 보여봐.
그렇게 하지.
우르지크스탄에 온 걸 환영한다.
따라와.